자, 보자. 그 있잖아. 가급적 지문을 읽을 때 이렇게 샤프로 이렇게 좀 체크 좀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읽어봐. 봐봐봐. 미의 본질에 대한 최초의 연구는 고대 그리스 피타고라스 학파에 의해서 이루어졌는데, 이들은 미가 물질적 대상의 형식적 구조 속에 표현되는 객관적 법칙. 그래. 얘네들은 미라는 것은 어떤 객관적인 법칙이라고 생각했대. 야, 그 황금 비율이라고 아니? 그 뭐지? 일 대 일 점 육 몇 이렇게 가는 거. 그래서 삼 대 이 이렇게 균형감을 이루어야지 제일 아름답다고. 그렇게 생각했다 이 말이야. 어떤 객관적인 법칙. 야, 여기 봐야 돼? 어, 지금 무슨 우수에 잠겨 있는 듯한 표정인데. 피타고라스는 수를 이 세상에, 아, 이거를 이 세상의 근원이라고 보았기 때문에 아름다움은 그 대상을 구성하는 여러 요소들 간의 수적인 요 비례에 의한 것이다. 보는 아름다움은. 그래서 이제 균, 어, 것이라는 그 균제 이론을 내세웠다. 그래서 잠깐만. 지금 어쨌든 지금 일 문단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 피타고라스라는 것, 피타고라스는 미라는 것은 객관적인 법칙이다. 이걸 이제 좀 더 구체화 시켜가지고 어, 여러 요소들 간의 수적인 비례를 이루어야 되는 거. 그래서 요거를 균제 이론이라고 했대. 피타고라스의 철학은 그 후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등 서양 철학사를 주도한 이들에게 수용이 되어 균제 이론은 서양 미학의 하나의 전통이 되었다 하고 피타고라스의 균제 이론에 대해 설명해줬고, 다음 문단 볼게. 플로티노스는, 잠깐만, 이거 어디 갔지? 응. 몇 가지 이유를 들어 미의 본질은 균제로 대표되는 수적 비례에 있는 것이 아니라고 주장했으니까 얘랑 정반대되는 사람이겠네. 플로티노스. 그래가지고 일 번에 삼 번 답지. 균제 이론에 대한 플로티노스의 시각? 여기 나오고 있잖아. 어, 비판적인 시각을 가졌네. 반대했네. 일 번, 삼 번은 맞아. 볼게. 균제 이론은 부분과 부분 또는 부분과 전체의 관계 속에서 아름다움을 찾는 것이다. 이 대충 잡아놓으면 돼. 삼 대 이 황금 비율 이런 거 말하는 거지 지금. 그러니까 부분과 부분 속에서 부분, 또는 부분과 전체 속에서의 아름다움이래. 플로티노스는 균제를 이루고 있는 대상이라 하더라도 아름답지 않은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 그치? 예를 들어 똥 같은 거 삼 대 이로 탁 돼 있다고 어, 아름답다 이렇게 보진 않잖아.
그 다음에 균제를 이루지 않는 단순한 색이라든지 소리도 아름다울 수 있음을 내세운다. 또한 그는 품위 있는 행동, 훌륭한 법률 같은 것들도 아름다울 수 있는데 그런 비물질적인 특질에 어떻게 균제를 적용할 수 있는지를 반문한다. 그러니까 이 문단은 전체가 다 이 플로티노스가 바라본 피타고라스 균제 이론에 대한 비판 근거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여기서 어, 플로티노스가 바라보는 근거들이 뭐 아름답지 않은 경우가 있다. 색과 소리 같은 것도 뭐 균제를 이루지 않지만 아름다울 수 있다. 품위 있는 행동이나 훌륭한 법률, 이렇게 밑줄만 긋고 넘어가면 되는 거였어. 알겠지? 응. 다음 삼 문단 볼게. 미의 본질에 대한 전통적인 견해, 전통적인 견해를 부정한, 이게 뭔데? 피타고라스의 그 균제 이론 말하는 거겠지? 이거를 부정한 플로티노스는 균제를 대체할 수 있는 미의 본질을 정신에서 찾았다. 얘는 미의 본질이 이 균제가 아니라 이런 수적인 비례, 객관적 법칙이 아니라 정신이라고 봤대. 이게 중요한 말이었어. 얘는 미의 본질을 그러면은 비례가 아니라 어디에서 찾았냐? 이 정신에서 봤다고. 플라톤은, 어, 플라톤 얘기가 나오네. 이 세계를 이데아계와 현상계로 나누고, 얘들아 이거 알고 있니? 플라톤이 이렇게 나누는 거? 이거 알고 있었던 거니? 전에 얘기했었니 내가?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너 왜 코피나? 왜 그래? 왜 그래? 아, 비염 때문에. 뭐 깜짝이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현실이 현상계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이상세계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저 어딘가에 있다라고 봤어. 요게 이제 이상적인 세계야, 플라톤은. 플라톤이 생각했던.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가보지 못한 세계고. 근데 이 이상적인 세계가 요렇게 현실 세계에 모방이 돼서 우리는 이거를 어, 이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었어, 플라톤은. 그래서 어떤 이상 세계가 따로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 잠깐 다시 볼게. 이 세계를 이데아계와 현상계로 나누고, 이거 나오네. 이 현상계는 이데아계를 본떠서 생겨난 것, 요 이상세계를 본떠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요걸 현실이라고 생각하면은 이해하기 쉽겠다. 요게 이상이고. 그래서 이런 플라톤의 생각은 많이 나와. 했는데 플로티노스도 플라톤과 마찬가지로 세상을 이데아계인 예지계와 어 예지 예지계와 감각적 세, 감각세계인 현상계로 구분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나누는 거는 플라톤과 플로티노스의 공통점이야.
그러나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더 중요한 거겠지. 뭐가 다른지. 두 세계가 근본적으로 단절되어 있다고 본 플라톤은 이 세계는 딱 단절되어 있어. 그래서 이 이데아 세상을 우리는 보지도 못하고 갈 수도 없어. 딱 단절돼 있어. 라고 본 플라톤과 달리 플로티노스는 유출과 테오리아의 개념을 통해 이 두 개가 연결되어 있다고 주장했다. 이게 플라, 플로티노스의 생각이네. 그래서 잠깐만, 뭐, 에휴, 자. 플로티노스에 의하면 세상의 근원인 일자는 가장 완전하고 충만한 원천으로 마치 광원과도 같아서 만물은 만물은 일자의 빛이 흘러넘침, 즉 유출에 의해 순차적으로 생성된다. 그러니까 이 일자라는 게 굉장히 아주 추상적이기는 한데 이게 만물의 근원이래. 가장 완전한 거래. 여기서부터 이제 만들어진 생성, 생성이 됐대. 일자로부터 가장 먼저 나온 것은 절대적이고 초개별적인 정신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정신으로부터 우주 영혼과 개별 영혼들이 산출된다. 여기서부터 뭐가 나와? 우주 영혼, 개별 영혼. 야, 이거 읽을 때 내가 그래서 아까 지문을 좀 봤는데 여기 체크가 돼 있었어야 된다. 어? 정신, 일자, 그 다음에 영혼 이렇게 체크가 돼 있어야 돼. 응? 눈으로만 읽으면 안 돼. 일자, 정신, 영혼 이 세 가지 존재자들이 비물질적인 예지계를 구성한다. 요렇게가 예지계래. 플라톤의 이데아계 같은 거. 이를 뒤이어 감각적 존재자들의 현상계가 출현하는데, 먼저 영혼으로부터 실재하는 감각 대상들의 세계인 자연. 자, 이제 여기서부터 나오는 게 또 자연, 여긴 현상계래. 다시 자연으로부터 가장 낮은 단계의 존재자들인 아무런 형상이 없는 질료, 요렇게 가는 거를 뭐라 그래? 유출이라고 봤대. 다음 사 문단까지만 하고 문제 보자. 일자에서 정신, 영혼, 자연, 질료로의 유출은 존재의 완전성 정도에 따라 순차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으로 뭐가 중요한 말이야? 이렇게 성격을 보여주고 있잖아. 얘, 얘, 다음, 다음, 다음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루어지는 거라고. 자기 동일성의 타자적 발현이라고 할 수 있다. 어, 말이 좀 어렵다. 어떤 동일성이 다른 대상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거다, 이런 말이야. 따라서, 그러니까 여기를 잘 보면 되겠네. 따라서, 이 말이 어려웠어. 따라서 유출로 연결된 존재 간에는 어떤 동일성이 유지되어 있으며 위계 질서를 가진다. 그러니까 얘네들의 단계는 이렇게 써놓자. 순차적인 거고, 그 다음에 동일성이 있고, 그 다음에 위계성이 있고, 위계 질서가 있고. 이처럼 예지계와 현상계는 분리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나 질적으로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플로티노스의 주장이다.
그래, 플라톤은 요렇게 이데아계랑 여기 현상계 해가지고 두 개가 단절돼 있다고 봤잖아. 근데 플로티노스는 요 이데, 아, 요, 요게 뭐라 그랬지? 어, 요 이데아계랑 그 다음에 요 현상계가 서로 연결돼 있다, 질적으로 연결돼 있다, 이렇게 봤대. 이런 생각에 의거하여 미는 마치 빛이 그 광원에서 멀어질수록 밝기가 약해지듯. 근데 아까 전에 요 단어 한번 사용됐었는데 기억나니? 요거 설명할 때 광원이란 얘기 썼었거든. 어딨냐면은, 아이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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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광원과도 같은 거다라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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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차적으로 나타나고 나타나게 되는 거잖아. 어. 마치 빛이 광원에서 멀어질수록 밝기가 약해지듯 일자에서 질료로 내려갈수록 점차 추에 가까워진다. 그럼 이쪽으로 갈수록 미에 가깝다, 이렇게 보는 거야. 이해되지? 아, 이거 답을 얘기 안 했네. 내가 풀고 나서. 아, 답은 어, 뭘 얘기 안 했구나. 이, 오, 삼, 오, 일 요렇게였어. 이, 오, 삼, 오, 일. 자, 이제 일 번 문제 보자. 내용이 아닌 것 같은데 일 번 미에 대한 피타고라스 학파 인식 나왔잖아. 뭐? 균제이론. 그치? 요게 미다라고 봤잖아. 이 번 플로티노스가 분류한 예술의 유형. 그래서 얘는 예술을 무슨 예술, 무슨 예술, 무슨 예술 이렇게 나누는 게 분류하는 거잖아. 그렇게 하진 않았다고. 그 얘기는 없었다고. 좀 더 읽어야겠지만. 그래서 이 번 답이었어. 삼 번은 이 문단 첫째 줄에 있었고, 사 번 맞아? 플라톤과 플로티노스 예술관의 차이? 이거 아직 안 읽었는데 오 문단에 나와. 좀 더 읽어야 되고. 오 번 플로티노스의 미 이론이 지니는 의의, 이것도 마지막 문단에 나오고. 자, 이 번 문제 보자. A, B, C, D 는 지금 얘들아 요렇게 다섯 개지? 이렇게 다섯 개. 그럼 보자. 일 번 A의 속성은 위계적 차등에 따라, 그래, 위계성 가지고 있다 그랬으니까 맞겠지. 차등에 따라서 이렇게 전해지는 거. 이 번 A에 가까운 정도를 기준으로 미추를, 그래, 아까 여기 마지막에 내려갈수록 점차 추에 가까워진다 그랬으니까 가까 이쪽이면 미, 이쪽 하면 추 맞네. 삼 번 A부터 E는 동일성을 함유하며 질적으로 서로 연결되어 있다. 그래, 사 문단 셋째 줄에 얘네들 여기 여기 어떤 동일성이 유지되고 있으며 또 질적으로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해 줬잖아. 맞지? 사 번 유출은 A에서 E로 가는 거. 그치? 요 순서대로 지금 가는 게 유출되는 거잖아. 음, 여기도 뭐 유출은 존재의 완전성 정도에 따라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했고, 그 다음에 어, 테오리아는 여기 좀 더 읽어야 되는데 맞아, 뒤에서 앞으로 회귀해 가는 거였거든. 저기 육 문단에 나올 거야. 이따 찾아볼게. 오 번 에이비씨의 예지계와 디이의 현상계는 정신에 의해 상호보완적 관계를 유지한다. 요것도 좀 더 읽어야지. 어, 그 가부를 따질 수 있겠지만 그래, 좀 더 읽어볼게. 어쨌든 이렇게 한 반 정도 읽고 나서 지금 이 번 문제도 일, 이, 삼 번은 틀렸어 라고 잡아볼 수 있는 거야. 그치? 자, 다음 문단 읽어보자. 오 문단. 미에 대한 플로티노스의 이런 생각으로 인해 그는 예술의 가치에 대해 플라톤과 다른 입장, 아! 자, 요거에 대해서도 플라톤과는 좀 다른 생각이었대. 여기도 잡아야겠네. 플라톤은 예술이 이데아계를 모방한 현상계, 그치? 이데아계와 현상계 두 개로 나눴었잖아. 그거를 다시 모방한 것에 불과하다고 뭐했어? 폄하했대. 플라톤은 이 예술이 어떤 거냐면은 이 예술이란 거는 이데아계와 현상계로 우리가 살, 어, 이 세상은 나누어지고 우리는 이 현상계에 살고 있는데 이 현상계를 다시 모방한 것이 예술이다. 그래서 예술을 플라톤은 실제적으로 이 예술을 굉장히 낮게 여겼어. 예술의 가치를 없다고 멀리해야 된다고 여겼어, 플라톤은. 하지만 아름다움이 실질적인 정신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고, 자, 아름다움은 여기서 나타나는 거래. 질적이고 정신적인 미의 중요성을 높이 평가한 플로티노스에게 예술은, 잠깐만, 지금 얘는 여기서 아름다움, 뭐 미라고 쓸게. 미라는 게 요 정신에서 나오는 거라고 봤대, 플로티노스는. 예술은 모방의 모방이 아니라 정신의 아름다움과 진리를 물질화하는 것이 된다. 얘한테 예술이라는 것은 그 정신의 아름다움, 진리 같은 말이겠지. 아름다움과 진리가 여기서는 문맥상 그걸 물질화 해놓은 것이 예술작품이다 라고 본 거야. 그러니까 얘는 예술을 긍정적으로 바꿨네, 보겠네. 이거를 물질화 시켜내는 거니까. 좀 더 보자. 플로티노스에게 있어 미의 형상은 본래 정신에 있는 것이지만, 이 문장이 다시 진술된 거야, 그치? 미라는 거는 여기 정신에 있는 것이지만 예술가의 영혼에도 정신의 속성인 미의 형상이 내재돼 있다. 여기 요 영혼에도 미가 들어가 있대. 요 영혼에도 미가 들어가 있대. 이때 영혼 안에 있는 미의 형상을 질료로 실현시키는 것이, 아, 그것이 바로 예술. 그러니까 예술이란 어떻게 써야 되냐? 이렇게 쓰자. 플로티노스에다가 정신에 있는 미, 또 영혼에 내재되어 있는 미, 이거를 질료로 형상화시켜내는 것이 바로 예술. 바로 얘네들을 현실에서 드러나 보여주게 하는 게 예술이다, 이렇게 본 거야. 이해되니? 그러므로 예술이란, 자, 요거 좀 어려웠는데 오 번 문제. 귀납적 표상으로 형성되는 관념상을 그리는 행위가 아니라 선험적 관념, 관념상, 즉 연역적 표상을 현상계에 감각적으로 유출시키는 행위인 것이다. 잠깐만.
지금 예술이다라고 설명해놓고 그러므로 예술이라 해놓고 이 말을 다시 재진술하는 건데 플로티노스가 생각한 예술이란 기억이 아니라 이거라는 얘기잖아. 이거라는 얘기잖아. 근데 플로티노스가 생각한 예술이 이거였거든? 요 정신에 내재되어 있는, 영혼에 내재되어 있는 아름다움을, 질료는 이제 재료 같은 거야. 뭐 예를 들어서 뭐 금속 이렇게 동상 보면은 금속이 질료가 되는 거고, 그림을 보면은 도화지나 물감이 질료가 되는 거고, 뭔 말인지 알겠지? 어, 요런 질료로 이렇게 형상화내는 게 예술이다 맞고 맞고, 그걸 니은의 말에다가 적용, 적용시키면 연역적 표상을 감각적인 것으로 유출시키는 거. 자, 유출이 이렇게 흘러가는 게 유출이었잖아. 그치? 연역적 표상을 감각적인 것으로 유출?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 이게 연역적 표상이라는 거고 이게 감각적인 것이지. 이해되니? 그래서 오 번에 니은 먼저 좀 볼게. 오 번에 그 니은은 B다라고 했는데 B에 들어갈 말 기억 좀 봐봐. 현상계의 경험에서 도출한 이거 아니지? 두 번째 니은 일자에서 비롯된 미의 형상을 질료에다가 담는 거, 이거겠지. 지금 그게 이 말인 거잖아. 그게 이 말인 거잖아. 일자에서 비롯된 이 미의 모습을 이 질료 안에다가 담는 거. 이해되니? 그러니까 연역, 귀납, 선엄 다 모르는 말이야. 그러니까 문맥 속에서 니은이, 아, 니은이 플로티노스가 생각하는 예술의 어, 정의이고 그거를 이렇게 니은으로 표현했어. 아, 이거를 이걸로 유출시킨 거, 그러니까 연역적 표상이 이거겠고 감각적인 것으로 유출시킨다는 게 질료로 드러낸다는 말이겠구나. 이렇게 찾아내면 된다고. 이해되니? 어, 맞아 볼게. 어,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오문단 마지막에 어, 플라톤은 이 예술을 굉장히 폄하했잖아. 근데 플로티노스는 예술을 바로 요 중간에 어, 요 중간에 있는 예지계와 현상계 중간에 있는 거다. 요렇게 봤던 거. 그치? 그 내용이었지? 어, 마지막 육 문단만 볼게. 플로티노스는 예술을 우리 영혼이 현상계에서 일자로 올라가, 그래, 영혼이 현상계에서 일자로 요로 올라가기 위해 딛고서야 할 디딤돌. 그래, 예술은 올라가게 해주는 디딤돌이래. 영혼은 근원인 일자의 속성을 지니고 있지만, 이 영혼이라는 건 얘의 근원, 요 일자의 속성을 지니고 있지만 동일한 근원이 다른 모습으로 나타났기에 근원에서 벗어난 것이기도 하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자신의 영혼이 일자와 동일한 것을 공유한다는 것을 잊고 좀 감각적인 것에 매몰되어도 있다. 우리의 영혼이 일자와 합일해야 한다고 본 플로티노스는 영혼이 내면을 관조함으로써 자신의 근원인 일자를 상기할 수 있으며, 그래, 영혼이 요 자신의 근원을 요렇게 떠올릴 수 있, 있는 거, 또 일자로 돌아갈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대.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계속 말하는 화제가, 화제가 뭐야? 얘가 얘로 돌아가야 돼, 이 말을 하는 거야. 그치? 이렇게 일자로부터의 유출로 생성된 각 단계의 존재들이 거꾸로 예지계의 일자로 회귀하는 거. 그러니까 요렇게 가는 게 유출이었다면은 거꾸로 요렇게 올라가는 거. 그래서 일자로 근원으로 다시 회귀하는 거. 그 상승 운동을 뭐라 그래? 그거를 테오리아라고 하고, 이 테오리아를 위해서는 자신의 영혼의, 요 영혼의 정신의 미가 존재하고 있다는, 요 빨간 색깔, 요 미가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부터 깨달아야 하고, 이걸 깨닫게 해주는 것이 바로 감각적인 미다. 이게 예술이란 얘기야. 감각적인 미가. 어, 예술을 통해서 요 영혼에 내재되어 있는 이 미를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이끌어줄 수 있다고. 어, 플라토노스가 예술을 중시한 것은 예술의 미적 경험을 환기하여 테오리아를 일으키게 하는 추동력, 그 예술이 이렇게 갈 수 있게 해주는 바로 힘이 있다, 이렇게 본 거네. 어, 자, 문제 다시 볼게. 어, 그 이 번에 오 번이 답인 거 알겠니? 이 번에 오 번? 상호보완적 관계는 아니야. 그치? 상호보완이라면 요거 두 개가 얘네들의 부족한 점을 채워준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흘러가는 건 아니었잖아. 그냥 위계성, 순창성을 가지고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볼게. 자, 삼 번에 우선 이 번 답지 봐봐. 삼 번 문제 이 번 답지. 플라톤은 이데아계와 현상계는 단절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봤던 거 맞지? 어? 이데아계의 여신을 비너스 석상과, 그치, 동일시하지는 않겠지. 이 비너스 석상은 단순히 그냥 현상계, 아니, 현상계를 다시 모방한 거야, 이렇게 보지. 예술은, 어, 여기, 여기, 여기. 플라톤은 이 예술이라는 걸 이데아계와 현상계로 이 세상이 나눠져 있는데 이 현상계를 다시 모방한 게 예술이라고 봤으니까 비너스상은 여기에 들어가는 거고 여신은 여기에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이걸 동일시하면 당연히 안 된다. 비너스상 별거 없는 거야, 이렇게 폄하했겠지, 플라톤. 이해되지? 삼 번 답지. 이게 답인가 보네. 보자. 플라톤의 비너스 석상은 이데아계를 직접 모방한 것 아니, 직접 모방한 거 아니지. 이 비너스 석상은 뭐를 모방한 거야? 현상계를 모방한 거지. 이데아계를 직접 모방한 게 아니라. 거기 틀렸고, 또 이데아계를 지양하게 하는 작품이라고 인정하지도 않아서 플라톤은 예술을 폄하했거든. 틀린 말이었어. 사 번도 볼게.
플로티노스는 비너스 석상이 감상자로 하여금 일자로 회귀하는 테오리라를, 그렇지. 이게 비너스 석상이라는 예술이 이 테오리라를 일으켜주는 어떤 추동력이 되는 거다 그랬잖아. 그래서 오 번은, 사 번은 맞는 말이었어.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맞췄니? 사 번 문제. 음, 보기 봐봐. 칸딘스키의 추상은, 잠깐만 좀 써볼게. 칸딘스키. 이 사람의 추상은 세잔, 입체파, 몬드리안식의 그것과는 다르다. 그의 추상은 사물의 단계적 단순화로 시작하여 종국의 그 본원적 모습을 밝히는 것이 아니라 했으니까 뒤에가 중요한 거겠네. 직관적인 방법으로 정신이나 초월적인 것을 구현해내기 위한 것. 그래. 이 사람의 추상이라는 거는 정신, 초월적인 거, 요런 거를 구현하는 거래. 어떤 방법으로? 직관적인 방법으로. 그에게 있어 예술은 형이상학적 관념을 구현하는 것이다. 아까 전에 이거 구현하는 거라며. 그러니까 이게 뭐야? 형이상학적인 거야. 그치? 어, 사물, 실제 이런 거 아닌 거. 어떤 관념, 추상적, 추상성을 가지고 있는 이런 형이상학적인 관념을 구현한 것으로 예술가는 그것의 발견자 내지 전달자이다. 자, 일 번 답지 보자. 정신의 아름다움과 진리를 질료를 통해서 물질화할 수 없다고 본 점 했는데, 플로티노스는 이 정신의 아름다움이 이걸 말하는 거였거든. 정신에 담겨있는 미, 그거를 질료를 가지고 만들어내는 게 어, 여기 있구나. 그게 예술이라고 봤잖아. 그러니까 일 번은 플로티노스에 해당되지 않는 거다. 그치? 이 번. 예술이 바람직한 삶의 자세에 대한 형이상학적 깨달음을 줄 수 있다고. 근데 바람직한 삶의 자세를 둘 다, 이 보기에서도 그렇고 플로티노스도 그런 윤리적인 측면에서 이야기하진 않았어. 삼 번. 객관적 법칙이, 에이, 객관적 법칙은 이거 피타고라스였지. 삼 번 아니었고. 사 번. 초월적 존재의 미적 가치를 드러내기 위해서는 감각적 미를 탈피해. 근데 플로티노스와의 공통점인데 플로티노스는 감각적 미를 탈피하자. 플로티노스가 말했던 감각적 미라는 게 예술이거든. 이거 탈피는 아니었어. 그래서 정답 오 번 봐봐. 예술의 본질이 현실 세계에서 감각적으로 지각되지 않는 관념. 그게 이거잖아. 일자. 어, 요거를 이제 만들어내는 거. 얘도 초월, 정신 이런 거. 현실에서 감각적으로 내가 인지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어, 그런 관념적인 거를 형상화하는 것이었다 해서 오 번이 답이었고, 그 다음에 오 번 문제, 음, 자, 기억은 귀납적 표상의 관념이라고 돼 있네. 기억, 기억만 좀 볼게. 근데 귀납적, 잠깐만 써놓고 가자. 귀납적 표상의 관념 했는데 귀납이 뭐라고 거기 보기에 써 있냐면은, 귀납이라는 게 개개의 현상으로부터 어떤 보편적인 원리를 추론해내는 거래. 예를 들어서 어, A고에 다니는 얘는 이쁘다. A고에 다니는 얘도 이쁘다. A고에 다니는 얘도 이쁘다. 그래서 이런 개개인들을 통해 아, A고에 다니는 학생들은 전부 다 예쁘다. 이렇게 어떤 쉽게 말하면 사례들을 통해 가지고 보편적인 명제를 추론해내는 게 귀납적인 거야. 어, 얘네들은 그런 거 아니었어. 사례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관념적인 걸 가지고 그거를 예술의 질, 어, 진료를 통해 가지고 드러내는 거였지. 그러니까 기역에 들어갈 말 저기 일 번 답지에 기역 좀 봐봐. 현상계의 경험에서 경험에서 도출한 보편적 미. 이게 어떤 개개의 현상에서 보편적인 원리를 도출한다는 말이라고. 이해되니? 이게 그 기역, 그래, 귀납적의 말이라고. 기역이. 이해되니? 개개의 현상. 이게 현상계의 경험을 말하는 거고 보편적 원리를 도출한다. 이게 보편적인 미를 형상화해냈다 이런 말이고. 그래서 일 번이 답이었어. 니는 아까 얘기했고. 어, 생각보다 사실 조금 어려운 지문이었어. 근데 좀 읽을 때 어떻게 푸나 그게 너무 궁금했었고. 자, 앞으로 넘어갈게. 사십사 쪽. 사십사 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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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풀고 와, 그거 풀고 와서 해. 음, 사십사 쪽은 가나 이렇게 두 지문으로 나눠지잖아. 그러니까 가를 먼저 읽고 나서 얘들아 이 번 문제는 먼저 푸는 거야. 그치? 이 번에 그 팡, 랑그랑 파롤 다 가지문에 나와 있거든. 그 다음에 일 번 문제도 가와 나의 공통점이니까 가만 가지고 풀어도 운이 좋으면 답이 나올 수도 있고 운 나빠도 한 세 개 정도는 걸러질 거야. 여기서는 풀려 그냥 가만 가지고도. 어차피 공... 자, 그래서 일, 이 번 풀고 나서 이제 나지문 읽고 삼 번, 사 번 이렇게 풀어나가면 돼. 한번 풀어봐봐. 그리고 또 내가 시간 재고 끊을게. 영상 보는 친구도 영상으로 풀고.